너무 출근하기 싫어. 월요일 아침 여섯 시 반. 오랜만에 운동 가려고 일어났어요. 아, 진짜 너무 피곤하네. 오드삭스에서 운동할 때 신는 양말 보내주셨는데 진짜 퀄리티가 다르긴 하더라고요. 운동 전용으로 만들어졌는데 디자인도 엄청 이렇게 귀여워요. 양쪽에 색깔이 다른 게 포인트거든요. 되게 귀엽고 확실히 운동할 땐 이 쫀쫀하고 탁 잡아주는 게 필요한데 엄청 잘 잡아줘서 요즘 운동할 때 이 오드삭스 양말만 신고 있어요. 운동을 한 번 안 가듯 버릇하니까 가기가 너무 귀찮고 그냥 계속 늘어져 있고 싶어. 단백질 파우더가 보통 이렇게 가루로 되어 있어서 손으로 섞으려면 막 엄청 힘들고 유리컵에 다 묻고 이러잖아요. 꾸덕하게 잘 안 섞여지고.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얘가 이렇게 섞여요. 그래서 단백질 파우더나 뭐 애기 분유나 가루 같은 거 많이 섞으셔야 되는 분들은 이거 하나 있으면 막 숟가락 젓가락으로 안 휘저어도 <laughs> 되고 엄청 남는 가루 없이 깔끔하게 섞어 먹을 수 있어서 진짜 좋아요. 아침 여덟 시 팔 분 운동하고 왔고 이 단백질 쉐이크랑 바나나 훈제 달걀. 최근에 인스타그램에서 이 최수진의 모닝 스페셜이 영어 공부하기 딱 좋다고 추천을 받아서 그 이후로 찾아보고 있는데 진짜 좋아서 저희 어머니도 영어 전공이시거든요. 그래서 엄마한테도 막 추천해줬어요. 출퇴근할 때 가볍게 들을 만한 영어 공부하기 좋은 팟캐스트 없나를 찾아봤었는데 제가 모르는 걸 수도 있지만 뭔가 다 너무 너무 씨엔엔, 비비씨 뉴스 이런 거 난 완전 어렵고 잘 모르는, 또 코리아 헤럴드 이런 것도 좋았던 것 같긴 해. 최수진의 모닝 스페셜은 국내 뉴스를 최수진님께서 영어로 얘기해주시고 또 한글로, 한글로도 얘기해주시고 외국인 분들이랑 나와서 중간중간 토크도 하고 얘기하면서 나온 중요한 표현들 같은 것도 다 알려주시고 일주일 헤드라인 몰아보기가 있어서 이번 주 주요 뉴스를 영어로 몰아서 볼 수도 있고, 그래서 요즘 출근 준비하거나 이렇게 아침 먹는 시간에 그냥 틀어놔요. 제가 출근 준비하는 지금 아, 아침 여덟 시거든요. 출근 준비하는 시간이랑 이거 생방송하는 시간이랑 겹쳐서 이렇게 틀어놓으면 영어 공부도 되고 좋아요. 그냥 가만히 노래 듣는 것보다 영어 단어 하나라도 주워 먹는 게 <laughs> 낫지 않을까 싶어서.
So there you go. 자, 여러분도 이 플랜트나 뭐 gardening 관련된 사연.
출근 준비 끝! 머리가 너무 짧아서 묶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반묶음으로 묶어놨고, 제가 요즘 영상에서 너무 자주 <laughs> 언급한 이 스위치 briefcase 이렇게 들고 갈 거예요. 이렇게 들고 다니면 뭔가 이렇게 좀 멋진 커리어 우먼 출장 가야 될 것 같은 사람 같죠? 산마노의 엔젤 디 피렌체.
하, 오늘도 회사 가서 아주 정신이 없을 예정이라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이 나야 하겠지만 오늘 아침에 진짜 오랜만에 일곱 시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왔거든요. 요즘은 너무 바쁘기도 하고 몸이 무겁고 살찌고 악순환이어서 운동을 못 갔어요. 그냥 계속 늘어지고 늦잠 자고 막 그랬는데 오늘 오랜만에 다시 각성하고 운동 갔다 오니까 솔직히 아침엔 진짜 피곤하거든요. 피티 선생님이 약속 취소했으면 좋겠고 <laughs> 너무 조금만 더 자고 싶은데 그 귀찮음을 이겨내고 딱 한 번 운동을 갔다 오면 너무 뿌듯해요. 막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까 일단 되게 리프레시 되고 늦잠 자서 민기적 민기적 일어나서 출근 준비하는 것보다 훨씬 더 사람이 깨어있는 느낌? 그래서 요즘 느끼는 건 적당한 자기 통제에서 오는 행복감이 나의 자존감을 높여준다? 적당히 고통스럽게 자기 통제를 해야지 성취감과 자존감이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일곱 시에 일어나서 운동 갔다 와야지. 오늘 핸드폰을 한 시간만 해야지. 적당히 하기 힘든 이런 목표들을 세워서 딱 이뤄냈을 때가 더 행복한 것 같아요. 와, 현재 시각 밤, 밤 열두 시. 저는 어, <laughs> 이제 퇴근합니다. 하루 종일 앉아있더니 이제 막 다리가 띵띵 붓는 것 같고 땡기고, 내일 아침 또 일찍 일어나서 외근을 가야 돼서 제 브이로그는 매번 이렇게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출근했습니다. 퇴근합니다. 야근을 했습니다. 힘드네요. 이런 내용밖에 없어서 오늘 영상, 오늘은 전 집에 가서 바로 잘 거예요. 오늘은 설 연휴 전에 휴가를 냈습니다. 설 연휴 껴서 휴가 내면 거의 일주일을 쉴 수 있어서 포천에 다녀오기로 했어요. 포천 가기로 결정한 것도 진짜 여행 가면 막 맛집 돌아다니고 볼거리 어디 놀러 갔다가 랜드마크 가고 이런 게 아니라 정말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좋은 숙소 하나를 잡아서 그 근처에서 뭐 할지, 포천에 뭐가 유명한지 이런 건 아무것도 막 에스엔에스에 올릴 사진 찍으려고 가는 여행이 아니라서 이렇게 막 옷도 그냥 편하게 추리닝 입었고, 그리고 원래 제 성격상 거기 가서도 해야 할 일이 자꾸 생각나니까 그냥 자연을 보면서 노트북을 할까? 노트북으로 할 일이 있으니까 노트북 하나 챙겨갈까? 했는데 그러면 너무 후회할 것 같은 거예요. 거기까지 갔는데. 그래서 아직도 이 책 읽고 있어요. 나는 메트로폴리탄의 경비원입니다. 이 책 하나 챙겨서 자연을 보면서 책 좀 읽고 쉬다 오는 게 목표예요. 원래는 제가 지금 읽고 있는 게 이 신상품, 잘 팔리는 제품의 비밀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회계 경영, 스타트업, 뭐 유난한 도전 이런 회사 자기개발, 창업 관련된 책들도 재밌게 읽고 있어서 그걸 읽을까 했는데 뭔가 힐링하러 가는데도 창업, 제품, 성공 이런 걸 읽고 싶진 않아서 오늘 휴가니까 느긋하게 아침 열 시에 일어나서 헬스장 가서 유산소 하면서 환승연애 보면서도 막 울컥하고 그랬거든요. 평소 출근할 때 아침 일곱 시에 헬스장 가는데 그때보다 확실히 열 시에 느지막하게 운동을 가니까 사람들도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좋다, 이렇게 늦게 일어나서 원하는 시간에 운동하고 밥 먹고 느, 이렇게 늘어져 있는 삶도 정말 좋겠구나. 계속 휴가이고 싶다 싶었지만 휴가도 매일 되면 느슨해지는 게. 이거 이미스 백팩은 오늘 처음 매는데 뭐가 엄청 많이 들어가. 이것도 어떤 유튜버분이 맨 거 보고 예뻐서 샀는데 부피가 진짜 커서 짱 많이 들어가. 너무 학생 같나 이러니까. 편하게 힐링 여행을 하고 오겠습니다. 짜라짜라짠. 숙소에 왔는데 진짜 너무 좋아요. 여기 창 밖으로 이렇게 풍경이 보이고 완전 이 저희만 쓸 수 있는 공간이고, 그리고 또 이렇게 침대 쪽으로 가면 스탠바이미. 안 그래도 저 작년부터 스탠바이미 사고 싶었는데 또 뽐뿌가 오네. 이렇게 침실 있고 웰컴 쿠키 준비해 주셨고 엘피판 있고 바베큐하고 고기 냄새 배면 스타일러 있고 부엌도 있고 완전 예뻐요. 솔직히 조금 고가이긴 했는데 여기서는 완전 푹 힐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짱 좋아. 너무 예뻐. 이런 데서 뭔가 촬영하고 싶네. <laughs> 여기 와서는 일 생각 안 하기로 했는데 업무 카톡이 엄청 많이 오는데 지금 한창 평일이어가지고 회의 많을 때여가지고 슬랙이 엄청 오는데 보고 답장은 안 하기로. <laughs> 휴가 때 한 번 답장하면 서로 불편해져. 편의점에서 이 아사히 드라이 맥주 저 이거 처음 먹어봐요. 이거 한때 품절 대란이었는데 요즘은 많이 팔더라고요. 이거랑 스트링 치즈, 마시멜로를 샀는데 마시멜로 솔직히 그냥 기분만 내려고 먹는 거라서 하나만 사고 싶었는데 원 플러스 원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하나는 나 아껴두고 나중에 여행 갈 때 써먹어야겠어. 포천 여행 첫째 날, 뭐 일 박 이 일이라서 뭐 첫째 날일 것도 없지만 이거 정샘물 클렌징 티슈거든요. 원래 집에서는 화장솜에 리무버 붙여서 이렇게 닦는데 여행 오면 모든 게 짐이잖아요. 그래서 여행 갈 때는 이렇게 클렌징 티슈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편하더라고요. 평소에 여행 왔었으면 그래도 아무리 국내 여행이더라도 뭐 근처에 맛집이나 볼거리 같은 거 찾아서 여행했을 텐데 이번에는 진짜 너무 쉬고 싶었고 막 맛집 이런 것도 아무런 제 관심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숙소 하나만 보고 왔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이렇게 업무 연락이 오는 거는 어쩔 수 없지만 휴가니까 일부러 안 본 것도 있고 그냥 하루 종일 누워서 환승연애 보면서 노가리 까고 <laughs> 얘기하고 쉬고 이러니까 확실히 좋네. 제가 사실 최근에 입술 문신을 했어요. 진짜 입소문이 <laughs> 중요한 것 같은 게 저희 팀 내 여자 팀원들 사이에서 입술 문신이 그렇게 좋다더라, 어디가 잘한다 소문이 난 거예요. 근데 마침 또 저희 집 근처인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입술 문신을 했는데 진짜 좋은 게 틴트를 안 발라도 되고 밥 먹거나 뭐 마시거나 이러면 틴트 다 묻거나 입술 색깔이 없어지는 거 걱정하잖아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다 쌩얼인데 입술만 빨개서 조금 어색하긴 하지만 색도 점점 자연스럽게 빠지고 그래가지고 보이세요? 이거 지금 이렇게 다 지운 거거든요. 영상에선 티가 많이 안 날 수 있는데 입술이 빨갑니다. 좀 이따 마시멜로 하면서 불멍하기 전에 이거 책 조금만 읽고 잘 거예요. 우와. 우와. 짠.
이렇게 바로 굽는다. 어, 깜짝이야.
야, 나 볶으면 안 돼.
어떻게 다 탔어?
그냥 너무, 너가 너무 바로 넣어가지고.
너무, 너무 탔다. 짜라잔! 설날 연휴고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더럽고 지저분하고 좁고 <laughs> 촬영하기 너무 힘든 제 방과 다르게 이렇게 스튜디오 빌리면 확실히 깔끔해서 촬영하기가 좋아요. 오늘은 잇츠오케이랑 만만송 둘 다 촬영할 거고 설 연휴처럼 이렇게 시간이 있을 때 최대한 많이 촬영을 해서 올릴 만한 영상을 많이 백업해주는 게 목표예요. 요즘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아, 주말에도 촬영할, 주말에 촬영할 시간은 있는데 이걸 준비하려면 저도 제품을 써보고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럴 시간이 많이 없어서 요즘 너무 아쉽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잇츠오케이 같은 경우는 아이폰 꿀팁 같은 걸 좋아하셔가지고 그런 걸 또 준비를 하고 싶은데 그런 하, 마음에 <laughs> 여유가 없네요, 요즘. 이어커프를 샀어요. 제가 금속 알러지 같은 게 있어서 귀걸이를 하면 무조건 귀에서 진물과 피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어커프밖에 못 하는데 제가 원래 패션 잡화에 돈을 많이 안 써요. 그래서 이어커프, 반지 이런 것도 다 만 원, 이만 원에서 다 해결하거든요. 처음으로 제 돈 주고 산 가장 비싼 이어커프예요. 무려 십칠만 원. 최근에 정재영 유튜브에 신민아 씨가 나왔는데 신민아 배우님이 착용하신 이어커프가 너무 예뻐서 찾아보니까 신민아 배우님이 모델로 활동하고 계시는 디디에두보라는 액세서리 이어커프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디디에두보라는 브랜드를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아무튼 지금 빨리 호다닥 촬영을 하고 촬영을 도와주는 분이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혼자 촬영 준비하고 또 세팅하고 이러려니까 짐도 바리바리 싸가지고 제가 이렇게 치마에 반 스타킹을 신어봤는데 맨날 슬랙스에 추리닝만 입고 다니다가 촬영할 때 이렇게 한껏 꾸미니까 되게 <laughs> 뭔가 어색해요. 내가 아닌 느낌? 오늘은 설 연휴 마지막 날 월요일 밤 열 시고 밀린 편집을 다 했어요. 진짜 연휴 기간 동안 <laughs> 잇츠오케이 네 개, 만만송 두 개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이월 달에 업로드할 거를 좀 백업을 많이 해놨고 잔업을 조금만 더 처리하고 내일 아침 일곱 시에 또 피티라서 일찍 잘 거예요. 내일 거의 일주일 만에 출근하는 거거든요. 너무 출근하기 싫어. <laughs> 아침 일곱 시 일어났습니다. 너무 졸리네요. 아침 여섯 시 오십이 분 운동을 다녀오겠습니다.